공일칠육 번 설명하겠습니다. 다항식 에프엑스 플러스 이가 x제곱 마이너스 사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질 때, 나누어 떨어진 건 나머지가 제로라는 뜻이죠. 에프엑스 플러스 이를 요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라. 이 차라고 했으니 나머지는 일 차가 되겠죠. 그래서 식을 두 개 이렇게 세웠어요. 됐죠? 네, 이 부분은 인수분해가 돼서 미리 이제 인수분해 하나 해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여기다 x에다 이를 대입을 해서 에프이는 여기 이를 대입하면 여기가 에프일이 아니라 에프이가 돼요. 그래서 이런 식이 하나 나오고, 에프이는 여기다 에프이를 대입을 해서 이를 대입해서 에프이를 구해요. 그래서 영이 되고 에프이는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여기 위에서 구했고요. x에다 마이너스 삼을 대입을 하면 여기가, 여기는 이렇게 마이너스 삼에이 플러스 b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 삼 대입하니까 에프 마이너스 이가 돼요. 에프 마이너스 이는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한 거죠. 여기가 쌍이에요. 그러면 여기 영이 되고 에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돼요. 또 됐죠? 그래서 또 마이너스 이가 돼서 두 개를 연립해서 구하면 a는 제로, b는 마이너스 이가 돼요. 그래서 디귿이 나왔어요. 그래서 답이 삼 번이라고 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